노력. 이미 악한 마음이 일어났으면 버리려는 노력을 해야 하고, 아직 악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일어나지 않도록 막는 노력을 해야 한다. 아직 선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일어나도록 노력해야 하고, 이미 선한 마음이 일어났으면 더욱 키우도록 노력해야 한다. 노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하며 버리려는 것을 버릴 수도 없다. 욕망을 가지면 번뇌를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다시 이 번뇌를 버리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 세속의 마음은 무엇이나 움켜쥐려는 노력을 하지만 출세간의 마음은 선한 것을 키우는 노력을 한다. 노력은 팔정도를 이끄는 중요한 덕목이다. 번뇌가 소멸하는 해탈로 가려면 특정한 대상에 의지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오직 자신의 힘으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노력을 해야 한다. 스스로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어둠에서 밝음으로 가는 길이 열린다. 노력은 알맞게 해야 한다. 노력이 지나치면 들떠서 대상을 알아차릴 수가 없다. 노력이 부족해도 나태해져서 알아차릴 수가 없다. 노력은 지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게 해야 한다. 그래서 알아차림이 있는 바른 노력을 해야 한다.